안녕하십니까. 강시맨 홍보국장 겸 사례 발표자 박희순입니다. 뭐 앞에 계신 분은 아예 그 종합병동이셨네요. 어, 종합병동이 이제 다 병원에서 걸어 나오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여러 가지 병은 아니고 어, 어, 이 오늘 이 자리에 선 게 어, 좀 관계가 좀 무량하다고 할까? 어, 제가 이 자리에 설, 설 수 있었다는 게 어, 너무 감사드리고, 먼저 오늘 이 발대식을 준비하시느라 어, 정말 고생 많으, 많으셨던 우리 그 김영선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께 다시 한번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 저는 작년 이제 구월 일일부터 정확하게 어, 맨발 걷기를 시작했고요. 어, 팔월 달에 어, <laughs> 좀 이제 이 비가 오니까 좀 더 좀, 어, 감회가 깊은데요. 제가 비가 오, 비가 막 쏟아지는 그런 와중에서도 어, 제가 밤에 한밤중에 어, 맨발 걷기를 하려고 이제 나가기도 했거든요. 어, 이제 그건 사실 살고 싶어서. <laughs> 네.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좀 너무 이제 감회가 깊어서 그런데요. 제가 이제 그 작년 팔월 달에 그 전립선암 사기, 어, 그래서 어, 여기저기 이제 전이가 많이 돼서 어, 좀 어, 많이 힘든 입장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강릉 여기 아산병원에서 어, 이제 암 진단을 받고 어, 서울 강남 성모병원에 가서 어, 이제 정확하게 팔월 말에 어, 종합 그 검진을 다 받고 암 사기고 어, 이제 방광, 그다음에 정낭, 직장, 이제 뼈의 전체 전이가 다 됐고, 어, 그 이제 그 주치의로부터 그 얘기를 듣고 어, 좀 그날은 진짜 어, 좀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음, 그날 하루 제가 좀 많이 좀 힘들었고, 어, 그때 이제 제가 다음 날 이제 제가 어, 살고 싶은 생각이 이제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신앙을 하고 있어서 어, 신앙을 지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주치의를 믿고, 그 다음에 어, 뭐 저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 저희 사무실에 그 맨발 걷기를 하고 계셨던 분이 있어요. 근데 어, 저한테 오다 가다, 어, 맨발 걷기를 얘기를 하면서, 어, 뭐 좋다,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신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어, 맨발 걷기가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이제 맨발 걷기를 이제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유튜브도 좀 찾아보고, 거기에 또 우리 이제, 어, 박동창 회장님의 어떤 글 책도 사서 보게 되고, 어, 그래서, 어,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이렇게 꾸준하게, 어, 걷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립선암은 이제 수치로 피에스에이라는 수치가 있는데, 어, 영에서 사 이하가, 어, 정상이고, 사가 넘어가면, 어, 이제 암일 확률이 이제 이렇게 높아집니다. 근데 제가 여기 강릉 아산병원에서, 어, 최초에, 어, 수치가 피에스에이 수치가 얼마였냐면 사십육. 그러니까 저는 그때는 몰랐었어요. 제가 봄부터 뭔가 좀 몸에 문제가 있고, 어, 너무 많이 힘들었는데 개인 병원을 다니면서, 어, 그 정확한 진단을 안 해주고 계속 오줌 검사만 하고, 어, 괜찮다, 뭐 피가 보이는데 뭐 괜찮다 이러다 보니 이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계속 몸이 너무 아프고, 어, 한밤중에, 어, 오줌이 안 나와서 응급실에도 한번 가보고, 어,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아산병원을 갔는데 거기서 뭐 이런저런 검사를 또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근데, 어, 뭐 피에스에이 수치가 뭐 저한테 사십육이라 그러면서 암일 확률이 팔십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암일 거라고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없고, 또 암이라는 얘기를 내가 직접 들으니 암일 확률이 높다고 그러니까, 어, 저는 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냥 그게 제가 좋아서가 아니고 너무 당황해서. 근데 의사가 호통을 치더라고, 왜 웃냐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뭐 웃고 싶어서 우-, 웃었겠습니까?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서 제가 웃은 거지. 아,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조직 검사를 하자고 해서 이제 조직 검사를 하게 됐고, 어, 제가 팔월 중순에 일단 이제 암이라는, 어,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서울 쪽에 가고 싶어도 아는 병원은 없었는데, 어, 이제 누가 얘기를 해줘서 여기서 하지 말고 조금 더, 어, 조-, 좋은 데 가서 한번 크로스, 크로스로 어차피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는 거니까, 어, 서울 쪽에 이제 뭐 서울대학병원, 그다음에 뭐 강남 성모병원 이렇게 해서 뭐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어, 유명한 교수님이신데 제가 이제 저는 서울 성모병원을 선택했고, 어, 예약을 했는데 바로 예약이 됐고, 어, 바로 또 입원을 해서 검사를 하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어, 정확한 진단을 해야, 어, 치료에 또 방법이 나오는 거니까, 어, 해서 이제 제가 거기서, 어, 암 사기 진단 받고, 어, 또 그 혈액 피 검사를 했는데 수치가, 어, 강, 여기 그 불과 보름 사이에, 어, 강릉에서 사십육이었는데 성모병원에서 육십일까지 올라갔어요.
음.
그러니까 좀 굉장히 많이 이제 정말 최악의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어, 어디까지 안 좋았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방광에 어, 전이가 됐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 그 방광에 전이되면서 신장에서 내려오는 그 관을 그 방광에 전이된 게 막은 거예요. 그래서 신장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그 저기 검사하고 퇴원할 때 신장 양쪽에 이제 구멍을 뚫어서 외부로 오줌 주머니를 차고 어, 이제 강릉에 내려오게 됐는데, 그때 의사가 어, 한 육 개월 정도 어, 상황을 보고 어, 그거를 뺄 건지 안 뺄 건지 어, 어, 저기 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 그 오줌 주머니를 한 달 반 만에 제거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제가 처음에 신장이 안 좋다 보니까 어, 일단 첫 번째 그 약을 처방을 저한테 못 해주셨어요. 왜냐면 약을 먹을 수가 없는 상태니까, 신장이 안 좋아서. 어, 그리고 어, 이제 그 암이 일반 암인지 아니면 돌연변이 암인지 어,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 돌연변이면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신약을 써야 되는 거고, 다행히 일반 암이면 어, 일반 아, 일반 어, 항암제를 써도 되는 부분이라서 어, 두 달 동안은 거의 약을 못 먹고 그냥 호르몬제, 어, 이제 그 이 저기 전립선암이 어, 남성 호르몬을 먹고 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이 호르몬을 억제하는 주사만 이제 이렇게 맞고 어, 제가 어, 치료다운 치료는 받지 못했는데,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저는 생각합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서 어, 불과 육 개월 정도 봐야 된다는 그 신장 수치가 한 달 반 만에 병원에 가면 너무 놀라는 거예요. 너무 수치가 좋게 나오니까. 그럴 수가, 의학적으로 그럴 수가 없는 건데, 그냥 너무 수치가 좋으니까 뭐 이렇게 뭐 의사가 속으로 원더풀 외치는 것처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어, 수치가 이렇게 좋아지지? 막 이런 것처럼 해서 제가 이제 그 한 달 반 만에 그 제거를 했고, 또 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피에스에이 수치가 제가 아까 육십일까지 올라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 그 제가 시월 달에 어, 제가 이제 매달 한 번씩 검사를 했는데, 시월 달에 제가 그 오 점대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달에 사 점대까지 떨어지고, 그리고 지금은 어, 얼마일까요? 제가 그 유튜브 볼 때, 어, 이제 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이 이제 아까 전자에 말씀하셨지만 집에 가서 계시다가 돌아가시라고 하셨던 그분, 수치가 뭐 구백 얼마인가 이렇게 피에스, 피에스에이 수치가 구백 얼마 나왔다는 그분, 사실 저는 그분처럼 그분이 만약에 정말 맨발 걷기를 통해서 그렇게 됐다면 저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저도 그런 확신을 갖고 움직였거든요. 그분처럼 저도 이제는 영 점대 수치를, 어, 지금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구월 일일, 구월 일일부터 정확히, 어, 오늘도 제가, 어, 이, 저는 이제 경포 여기 해변을 제가 걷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제가 이제 지난주부터, 어, 수영을 합니다. 풀 워싱을 하기 위해서 <laughs> 몸까지 담궈서, 어, 이제, 어, 더 하고 싶은, 겨울에는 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어, 잠시 제가 겨울에 너무 추워서 잠시 못했던 거 빼놓고는, 어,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렇게 해서, 어, 치유가 되면서, 어, 또 여기 그 우리 강시맨 여기 정말, 어, 맨발 걷기를 해서 그러신, 그러신지 몰라도 심성들이 너무 좋으셔요. 어, 정말 너무 착하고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어, 정말 세상에도 이런 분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착하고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아까 우리 박동창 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어, 뭐 강, 저기 강원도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거기까지 생각은 안 했고요. 우리 강릉에서 우리 강시맨이 우리 강릉시민 건강을 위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고 전달을 하고 모여서 함께 걷자, 이런 소망을, 어, 지금 우리 이 임원분들과 또 회원분들과 나누고 있거든요. 꼭 그렇게 해서 뭐 강원도까지, 어, 저희의 어떤 그런 그 선한 영향력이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이 발대식을 통해서, 어, 또 여기에 계신 분들, 특히, 어, 제가 이제 남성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그래도 한 사십 넘어가고 오십 넘어가고 육십 넘어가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피에스에이 수치 저도 처음 알았거든요. 그거 피검사 할 때 비용 얼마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건강하다 생각, 다른 건 내가 모르겠습니다. 다른 건 제가 안 걸려봐서 잘 모르겠고, 어, 제가 이제 이 전립선암을 걸려보니까, 어, 이제 그 나이대 정도 되면, 어, 육 개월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씩 정도는 피검사 한번 하면서 다른 것 수치도 한번 보고, 어, 피에스 수치도 하나 넣어달라 그러면 한 비용 한 이천 원? 어, 이천 원이면, 어, 그 수치를, 어, 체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내가 건강한데 굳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 내가 미리, 어, 예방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저처럼 무식하게 사십육, 육십일 갈 때까지 있으면 안 되고요. 어, 내 건강은 내가 지키는 건데 어찌됐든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건강을 지키고 싶, 지키시고 싶은 분들은 맨발 걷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건강이, 어, 정말 많이 안 좋아하신 분들은 어, 절망하지 마시고요. 어, 물론 이제 의학적인 치료도 받으시겠지만, 어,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분명히 저는, 어, 어, 좋은, 어, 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